전문치료기관 협약식 다 오셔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장학사님, 예.
그 날씨가 꾸물꾸물한데 오시느라고 참 고생하셨습니다. 그 저희들이 그 이 학업 중단뿐만 아니라 정서행동 특성 검사를 해보니까 한 삼천팔백 명 정도가 관심을 받아야 될 학생들이 있었고, 이 이제 우리가 그 요 주의를 해야 될 그런 학생들이 한 오백여 명 정도가 되거든요. 나타난 현상들이. 그러면 우리가 이 학생들을 이 참 잘 관리해서 많이 했습니다. 그 가정에 해체되어진 것, 한 땅에 떨어져 가지고 그 잘못 자라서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. 금년 한 해도 잘 좀 도와주셔서.
계약서 같이 놓여 있거든요. 과장님 직접 계약을 하셔야 되는데.
현재 있으시다면.